엄마들 우리 가정시간이니까 배웠잖아. 하영아, 이거 먹어봐.
안 돼. 입이 안 예뻐서.
먹은 척만 해봐. 뭐 했어? <laughs> 종이까지 먹는 척 해버리니까 종이까지 먹. 이 대접은 뭐하러 있는 거야? 아,
그러면
그냥 받침 아니야?
이렇게 있는 거구나. 아, 이게 개성주 악이야?
난 저거 먹어보고 싶긴 해. 개성주악.
기본 3,500원. 와우. 식혜 마셔? 어, 옹정. 쌀 조청물 한다. 맛있겠다.
아, 이런 거 되게 예쁘다.
예쁘다. 먹고 싶다. 이건 뭐야?